안녕하세요. 신동명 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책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이렇게 소송에 휘말려 계신 사장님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얘기를 하다 보면 이제 좀 소규모 사업장에서는 뭐 이것저것 막 물어보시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이 노무 영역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사장님들은 이게 노무인지 법무인지 세무인지를 정확하게 구별하지 않고 막 또 엮여 있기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저한테 그런 것들을 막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아, 저는 뭐 이거는 제 영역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하긴 하는데, 그래도 뭐 간단한 거는 조금 설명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좀 책을 찾아보다가요. 사장이 가장 많이 겪는 회사 소송 33가지 책을 좀 봤더니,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책들은 쉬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반 사장님들이 보셔서 이해가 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책이 좀 괜찮아서요. 좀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시켜드리는 게 어떨까. 특히 사장님들이나 또는 회사에서 이런 소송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이 뭐 인터넷도 있지만 이렇게 책 같은 걸 한번 쭉 보는 것도 어떨까 싶어서 소개를 드립니다. 이 책을 쓰신 거는 아마 변호사님 같으신데요. 뭐 김민철 변호사님 같으세요. 그래서 뭐 여기 보면은 생활에서 뭐 법을 쉽게 소개하는 책을 여러 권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뭐 노빈손과 천하무적 변호사 사무소, 뭐 소파 위의 변호사, 김변의 방과후 법률사무소, 나를 지키는 생존 법률, 이런 책들을 몇 가지 쓰셨습니다. 그래서 아마 도움이 되시는, 그러니까 책을 여러 권 써보신 티가 조금 나긴 해요. 제가 봐도 좀 쉽게 어려운 얘기를 최대한 안 쓰려고 했던 내용들인 것 같습니다. 그 책은 기본적으로 구성이 처음에 사례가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기본적인 그 법에 대한 이해를 하기 위한 핵심 포인트들을 설명을 하시는데, 이것도 뭐 쉽게 설명하려고 노력하셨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어떻게 대응을 할 거냐, 이런 것들에 대한 소개를 잘 되어 있습니다. 목차를 보면 뭐 크게 뭐 5장 정도 돼 있는데, 뭐 사장이 몰랐다간 회사가 휘청이는 형사사건, 직원 채용에서 해고까지 사장이 알아야 할 노동법. 이 부분은 뭐 이 책도 좋은데 <laughs> 제 책도 좋으니까 <laughs> 제 책 읽어보셔도 될 것 같고, 어쨌든 여기서는 이제 몇 가지 좀 중요한, 변호사님 생각할 때 중요한 것들을 몇 가지를 좀 해놓으신 것 같고, 경영하다 보면 한 번은 겪게 되는 분쟁 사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계약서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회사의 손해배상 관련된 이런 내용들로 해서 총 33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요거는 동영상 소개란에다가 목차를 올려놓을 테니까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즘에 좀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것 중에 이게 있어요. 케이스 15와 케이스 20에 대한 건데요. 일단 케이스 15를 한번 볼게요. 유고난 씨는 자동차 부품을 제작해서 납품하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다. 근데 이 회사가 한참 잘 나갈 때는 100명이 넘었고 발주처의 주문량이 많아서 야근도 많이 하셨대요. 주로 제품을 납품하던 땡땡 자동차가 경영상의 위기를 겪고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다. 그래서 땡땡 자동차의 신용경색을 해결하지 못해, 그러니까 땡땡 자동차가 되게 큰 납품처였는데 그게 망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유고난 씨 회사도 문을 닫았다. 이제 폐업을 하고 난 뒤에 이제 채권자들이 찾아오겠죠. 그래서 막 돈을 달라 막 이런 얘기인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시는 거죠. 유고난 씨는 이 돈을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갚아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회사가 망한 건데 내가 돈을 갚아야 되냐, 뭐 이런 내용들인데, 여기 보시면은 원칙적으로 회사와 사장은 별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개인 회사는 조금 아닐 텐데 법인이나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 회사들 있잖아요. 뭐 주식회사, 대표적으로 주식회사겠죠. 주식회사와 개인은 별개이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회사와 사장은 좀 별개다, 이런 설명들이 되어 있고요. 뭐 이럴 때는 회사 사장이 책임이다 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권리를 남용했다, 뭐 이런 경우에는 책임질 수 있으니까 주의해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뭐 정리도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회사도 자연인과 함께 법인격을 가지고 있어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되고 자연인과 회사는 법적으로 구분된 존재입니다. 회사가 진 빚은 회사가 갚아야 하는 것이고 개인은 회사의 빚에 대해서 법적인 책임을 부담하지 않는 게 원칙입니다. 하지만 매우 예외적으로 회사와 개인의 재산이 섞여 있고 회사가 개인에 의해 좌지우지될 정도로 개인 회사에 불과하다면 회사의 법인격이 부인되어 회사 빚을 개인 사장이 갚아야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읽어드리면 케이스 20번에 있는 기업의 생명줄인 영업비밀이 침해당했다면 187쪽인데요. 여기 좋더라고요, 저는. 임습도 씨가 운영하는 회사의 주력 상품은 가정용 가습기다. 그런데 이 회사 제품을 출시하기도 전에 경쟁사에서 비슷한 제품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장이 엄청 열받았겠죠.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하다. 그래서 우리가 1년 동안 비밀리에 개발한 게 어디로 간 거냐? 독창적인 기술인데 이거 어떻게 된 거냐? 그래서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범인은 회사 직원 장설계 씨라고 밝혀졌대요. 장설계 씨가 회사 연구소 개발부장으로 일하면서 제품 개발 및 설계를 담당해오던 직원이었는데 그가 경쟁사로부터 거액의 돈을 받고 신제품의 설계 도면을 경쟁사에 몰래 넘겼다.
이럴 때는 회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영업비밀에 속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호하는 법은 특허나 부정경쟁 방지 및 영업비밀 보호에 관한 법률인데, 이런 것들을 보호를 하려면 이게 영업비밀이어야 한다. 근데 영업비밀이려면 첫째, 비밀성이 있어야 되고 경제적 유효성이 있고 비밀 관리성이 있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쭉 설명이 되어 있고요. 이런 내용들을 보면 아, 우리가 영업비밀을 어떻게 관리를 해야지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겠다. 이런 내용들을 좀 확인하실 수가 있겠더라고요. 저도 좀 도움이 됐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영업비밀이 침해됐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면서 대안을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일단 금전적 배상을 청구를 하고, 그 다음에 정신적 고통도 겪었으니까 이제 위자료도 청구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침해 행위를 금지하라는 청구도 같이 해야 된다는 거고요. 또는 오히려 아예 관련된 물건을 폐기하거나 침해 행위에 제공된 설비를 아예 제거하라 해달라, 이런 것들도 함께 요구를 하는 게 좋다. 왜냐하면 안 한다고 그랬다가 나중에 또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이런 것들을 중지할 수 있는 대책도 세워라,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일을 당했을 때 변호사님을 곧바로 찾아갈 수 있어요. 그런데 좀 알고 상담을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 다음에 아, 이게 소송을 했을 때 최소한 될 거다 아닐 거라든가 확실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감을 잡고 가야지 양질의 상담도 받으실 수 있고 소송을 진행할 때도 내가 좀 알아야지 좋잖아요. 자, 그래서 경영자라고 하시면 또는 우리가 이런 영업법률 침해도 많이 당하고 계약도 많이 하고 또 직원들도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고 또 형사도 형사 사건도 걸리고 내가 개인 회사도 하고 법인 회사도 하고 케이스가 되게 많으시잖아요, 우리 사장님들. 네, 그런 분들이 있다면은 이런 책들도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제가 무슨 이 출판사에 <laughs> 돈을 받고 뭘 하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니니까 그런 오해는 하지 마시고 저도 읽어보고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소개를 시켜드리니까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